안녕하세요. 어떤 책이 좋을까요? 황덕현의 빌린 책들의 황덕현입니다. 다시 이 말씀을 드리기까지 칠 년이 걸렸습니다. 다른 이야기들은 언젠가 남겨놓기로 하고 바로 책 이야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이월의 어느 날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겨울 어떻게 삶을 살고 계신가요? 저는 요새 신에 대해 자주 생각합니다. 신을 믿고 말고와 별개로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신자, 비신자, 불신자가 있으니 신에 대해 생각해 되는 것은 저에게는 자연스러운 일이더라고요. 신이 없다면 세계는 어떻게, 세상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과학자들이 배제하는 영역 중에서 가장 논리적인 것을 생각하더라도 인류가 수백 년 동안 헤맸지만 해소하지 못한 질문입니다. 신이 있다면 인간을 어떻게 만들었을까? 어떤 시인은 말했죠. 음, 신은 인간의 모습이 아니라 물고기 모양을 하고 있을 수 있다고 말이죠. 알 수 없어서 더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 존재는 사실 인간이 말이나 그 밖의 표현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신이 있다고 한다면 인간이 신에게 기도를 하거나 신의 존재를 알고 있음에도 살인이나 간음을 하거나 아니면 무심하다고 해서 호불호가 있을까? 아니면 인간에 대한 호불호를 나타낼까? 그래서 또 그리하여 저는 영화 밀양을 좋아하고 영화 사일런스를 좋아하고 또 영화 박쥐를 좋아합니다. 모두 종교하고 관련된 영화지요. 오늘은 마틴 스콜세지 감독의 영화 사일런스의 원본이 된 책 침묵 몇 단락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책은 일본 작가 엔도 슈카쿠가 지은 책입니다. 한국에서는 홍성사에서 출판했고요.
이 책은 일본의 천주교 박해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서양에서 포교를 놓은 신부님들도 배교, 즉 배신한 천주교를 죽음으로 믿는 어떤 일본인들과 예수를 판 유다처럼 끊임없이 죄를 짓지만 계속 뉘우친다고 말하는 어떤 일본인, 일본의 토착신앙과 천주교 사이의 갈등을 부르지 말라고 하는 일본 위정자들의 이야기가 흥미롭게 담겨 있습니다. 오랜만에 낭독이라 차분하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또한 아시다시피 책의 내용을 전반적으로 소개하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감명 깊거나 인상 깊게 읽은 단락 위주로 조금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오 페이지. 하나님이 이러한 시련을 아무 뜻도 없이 내리셨다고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께서 이루시는 일이 모두 선함으로 때가 되면 이 박해와 고난이 왜 저희의 운명에 주어지게 되었는지를 분명히 이해하게 될 날이 올 테지요. 하지만 제가 이 사실을 쓰는 것은 그들이 출발하던 날 아침, 키치지로가 머리를 약간 떨군 채 중얼거리던 말이 가슴 속에 차츰 무거운 짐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무엇 때문에 이런 고통을 주시는지요? 그러고 나서 그는 원망스러운 눈빛으로 제게 보내며 말했습니다. 신부님, 저희들은 나쁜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요. 팔십팔 페이지. 일본의 장마가 시작되었습니다. 매일 그칠 새도 없이 계속해서 가랑비가 내립니다. 이 장마가 모든 것을 부패시킬 만큼 음울한 것임을 비로소 알았습니다. 부락은 마치 죽은 듯이 황량합니다. 두 사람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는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자신들도 이윽고 그들과 똑같이 취조를 받지 않을까 하는 공포 때문에 밭일을 하러 나오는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 썰렁한 밭 저편으로 바다가 검게 보입니다. 백삼 페이지. 되돌아가야 할지 이대로 계속 걸어야 할지 한참이나 생각했습니다. 백삼 페이지. 되돌아가야 할지 이대로 계속 걸어가야 할지 한참이나 생각했습니다. 단 하루 동안 누구도 만난 일 없이 인적도 없는 부락과 갈색의 산속을 방황했을 뿐인데 벌써 기력은 약해 있는 것 같습니다. 백육 페이지. 그들이 죽은 뒤에도 여전히 같은 표정으로 그곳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바다와 똑같이 침묵을 지키고 계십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인간은 이 바다의 단조로움이나 그 무거운 무감동을 도저히 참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물론 만일의 이야기지만 그때 가슴 한구석 깊은 데서 다른 소리가 속삭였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이것은 무서운 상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인가. 만약 그렇다면 나무 기둥에 묶여 파도에 씻긴 모키치나 이치소우의 인생은 얼마나 익살스러운 연극인가. 많은 바다를 건너 이 년의 세월을 보내며 이 나라에 다다른 선교사들은 또 얼마나 우스운 환영을 계속 뒤쫓은 것인가. 그리고 지금 사람의 그림자조차 없는 산속을 방황하고 있는 나 자신은 얼마나 우스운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인가. 이백구 페이지. 당신은 왜 침묵하고 계신 겁니까? 이런 때마저 침묵하고 계시는 겁니까? 눈을 떴을 때 세 명의 신도는 이미 관리에게 밀려 작은 배로 향하고 있었다. 나는 배교한다. 배교할 테다. 그 말이 목구멍까지 나오고 있었다. 그러나 이를 악물고 말이 소리가 되지 않도록 참았다. 이백칠십사 페이지. 많은 일본인이 밟았기 때문에 동판을 둘러싼 판자가 거무스름한 엄지발가락 자국이 남아있었다. 게다가 그 얼굴도 지나치게 밟혀서 우묵하게 들어가고 닳아 희미해져 있었다. 우묵하게 들어간 그분의 얼굴은 괴로운 듯이 신부를 바라보고 있었다. 괴로운 듯이 자기를 바라보고 그 눈이 호소하고 있었다. 밟아도 좋다. 밟아도 좋다. 너희에게 밟히기 위해 나는 존재한다. 이 책은 소설이지만 실화를 바탕으로 작성된 소설입니다. 때문에 신자든 비신자든 아니면 불신자든 신의 존재와 별개로 종교가 어떻게 탄생되었고 또 유지되고 있으며 또 어떠한 필요와 목적으로 작동되고 있는지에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내용들을 담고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황덕현의 빌린 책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